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저희 아이들 잘 등원하고 유치원에서 재밌고 즐겁게 잘 다니고 있죠. 오늘은 우리 아이들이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는 어린이집에서 근무한 경력이 단 1도 없어요. 어린이집의 하루 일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잘 몰라요. <laughs> 어린이집이랑 유치원이랑 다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다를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유치원에 집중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거 저희가 5가지 한번 뽑아 보았거든요.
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으로는 학교는 9시까지 오세요 하면 9시 지나면 지각이잖아요. 그런데 유치원은 사실 9시 반에도 오고 10시에도 오고 점심 먹으러 유치원에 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특별히 뭐 몇 시까지 오세요 라는 건 없는데 가장 좋은 등원 시간은 언젠가요?
네. 일찍 오는 거요. <laughs>
아니 선생님들이 좀 싫어하지 않아요? 너무 일찍 오면? 저는 조금 싫었던 경험도 있는데 <laughs> 아침에 출근해서 차 마실 시간도 없이 아이가 이제 들어오면 쟤는 한 10분만 좀 늦게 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거기 선생님들은 아주 훌륭하시네요.
아니에요. 네네네.
네.
아침에 종일반을 이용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과 같이 등원하는 친구들도 있기는 하지만요.
네. 네.
보편적인 상황이라면 아마도 시간으로 말씀드리면 9시 전후일 것 같아요.
네.
어떤 친구들의 경우에는 말씀하셨듯이 10시 돼서 오거나 점심시간이 임박해서 오는 친구들도 간혹 있고요.
네.
이제 어떤 어머님들은 대소집단 활동, 아이들의 대그룹 활동이 시작되는 시간이 수업 시작인 줄 알고 그때 보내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일찍 등원을 해서 친구들과 좀 활기 있게 놀이 활동을 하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것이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일찍 등원하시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인데요. 학교는 뭐 1교시, 2교시, 뭐 1교시에 국어, 2교시에 뭐 수학, 뭐 이렇게 정해져 있어서 어머님들이 수업은 도대체 언제 시작하나요?
네.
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어요. 저희 이거 베스트 원인데 두 번째로 말씀드리는 건데 그 얘기를 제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수업은 언제 시작하나요?
수업은요, 아이가 등원하면 바로 수업 시작이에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유선택 활동이라는 활동을 시작을 하게 되고요. 아이들이 하는 활동 자체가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대집단 활동이 수업 시작이 아니라 자유선택 활동 시간이 수업 시작이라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수업이잖아요.
네.
정말로 진짜 유아교육의 꽃인 자유선택활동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요.
음.
자유선택활동이 도대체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셔서 뭐 놀이 시간이에요?
음. 네.
라고 저희가 대부분 안내를 하잖아요. 근데 전문 용어로는 자유선택활동 시간이 뭐 하는 시간인가요?
음. 네, 어머님들 입장에서는 그냥 친구들끼리 노는 거잖아요.
<laughs>
<laughs> 그렇지만 그 안에서는 굉장히 많은 교육이 이루어지지요.
네.
집에서 친구들끼리 노는 거와 유치원에서 친구들끼리 노는 것은 굉장히 달라요. 선생님들이 어떠한 주제를 가지고 활동을 하실 때 그 주제와 관련된 많은 활동들이 자유선택 활동 시간에 들어가 있고요. 그 놀이를 하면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그 주제를 온몸으로 받아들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시간에 친구들 간의 상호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사회성 발달이 이루어질 수 있는 또 가장 중요한 시간 중에 하나이고요.
그렇죠.
선생님은 또 아이들을 관찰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의 개별적인 발달 상태를 체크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하는 놀이들을 보시면서 또 놀이를 개입해서 확장을 시키기도 하고 이러면서 아이들은 정말 이 시간에 굉장히 많은 활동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거는 진짜 번외 질문인데 간혹 아이들이 집에 와서 엄마 어제도 역할놀이 했고 오늘도 소꿉놀이만 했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아이는 가장 즐거웠던 놀이를 한 가지 정도 얘기하는데 사실 저희 자유선택활동 시간에 선생님 계획하고 아이가 계획할 때도 두세 가지 정도의 놀이는 계획을 하고 오늘 꼭 이 영역에는 꼭 들렸다 가자라는 이야기를 해서 아이들이 그날 꼭 해야 될 것들은 정해놓고 그 다음 언제든 와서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고 있는데, 저도 만약에 몇 개월이 지났는데가 그 놀이만 했다고 하면 걱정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정말로. 이런 고민이 되시는 분은 자유선택활동 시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되게 많이 궁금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전화하세요. 유치원으로.
<laughs>
그리고 선생님들이 이렇게 아이들이 한 가지 놀이에만 너무 치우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쓰세요.
네.
그래서 계획표라는 거를 만드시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 놀이를 들어갈 수 있는 친구들의 인원수를 제한을 두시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날그날 다양한 놀이를 통해서 또 다양한 친구들이랑 교류를 할 수 있도록 하시고 계시니까 아이가 너무 즐거워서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laughs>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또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모든 시간이 딱 학교처럼 40분 단위로 끊어지진 않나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는 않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유치원에서는 수업 시간이 30분, 40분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다기보다는 선생님이 계획한 수업에 따라서 조금 달라져요. 요즘에는 더더군다나 개정놀이과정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계획하는 수업도 잘 많이 하지 않는 편이기는 한데요. 선생님의 필요에 따라서 계획을 하신다면 뭐 10분짜리 수업을 계획하실 수도 있고요. 30분, 40분짜리 수업을 계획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유아교육에서는 계획대로 일어나지 않는 것이 또 특징이죠. 그래서 계획은 30분으로 했지만 그날 아이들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선생님이 준비하신 게 좀 마음에 안 들어서 흥미가 없다면 10분 만에 끝나기도 하고요.
그렇죠.
선생님은 간단한 활동으로 준비를 했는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30, 40분으로 늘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아교육에서는 뭐 1교시, 2교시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자유선택 활동 시간은 1시간에서 1시간 20분을 이제 권장하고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연령별로도 조금씩 다르잖아요.
네.
5세 같은 경우에는 집중 시간이 짧기 때문에 대집단 활동보다는 이제 뭐 자유놀이 시간이 더 많고, 대집단 활동을 하더라도 모였다 흩어졌다 뭐 이런 반복적인 활동을 통해서 10분 이내, 네, 아이들이 앉았다 하면 일어나는 거죠.
음, 네.
근데 또 7세 같은 경우에는 막 30분, 40분 막 토론 수업도 막 자유자재로 일어나고, 네, 나중에 프로젝트 수업하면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나오는 시간이 이제 대집단 활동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어머님들이 학교 생각만 하시고, 뭐 쉬는 시간이 있냐, 그 다음에 뭐 화장실 가는 시간이 따로 있냐, 이런 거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유치원에는 이런 시간이 따로?
없죠.
네.
네. 아이들이 자유롭게 화장실 가고 싶으면 화장실 다녀올 수 있고요. 물 마시고 싶으면 물 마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아이들의 연령이나 그 유치원의 상황이나 많은 것들에 의해서 달라질 수는 있어요.
네.
예를 들면 저희 지금 5세 반의 한 반 같은 경우에는 학기 초에 화장실 실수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루 동안에 한 10명은 화장실 실수를 하는 거예요.
어머,
그래서 선생님이 아, 안 되겠다. 이 아이들이 아직 화장실 가는 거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 활동이 끝날 때마다 모든 아이들이 다 화장실 갈 수 있도록 화장실 가는 것들이 좀 익숙해질 수 있도록 지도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7세는 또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화장실 다녀오고 싶은 친구들만 다녀올 수 있도록 선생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든지, 물 마시는 방법도 유치원에 따라서 또 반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다르고, 개인 물통을 가지고 다니는 유치원도 있고 또 정수기를 이용하는 유치원도 있고요.
네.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정수기를 이용하는데 선생님들이 이렇게 활동 전이 시간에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하게 되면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들 보면 정수기 앞이 카페예요. 네.
<laughs>
그렇게 거기서 <laughs> 친구들끼리 담소를 그렇게 나누고 들어갈 생각을 안 해요.
네.
그래서 가끔은 선생님들이 너무 아이들이 안 들어오니까 인원수에 제한을 두시기도 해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 이제 선생님이 가끔은 이제 물 마시러 가는데 막기도 하거든요. 그럼 집에 가서 이제 엄마 나 선생님이 물 마시러 가고 싶은데 못 가게 했다고 <laughs> 그런 상황도 일어나기도 하더라고요.
네. 쉬는 시간 이런 거 없고 자유롭게 가도 정말로 아이들이 규칙을 지켜서 하니까 혼잡스럽거나 그렇지 않잖아요.
네. 네.
유치원 또 아이들이 또 약속을 더 잘 지킨답니다. 점심시간에 대한 사실 먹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저희가 여러 번 강조했지만 점심시간이 진짜 하루 일과에 거의 한 3분의 1 되지 않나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 시간도 되게 궁금해 하세요.
음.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점심시간은 원마다 또 다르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11시 반에서 12시 전후로 이제 점심시간이 이루어져요. 진짜 이 식사 시간 같은 경우에는 원에 따라서 원의 시설이나 상황이나에 따라서 정말 많이 달라지는 것 같고요. 아이들에게 또 배식할 때 또 기다리고 하는 것부터가 아이들의 식습관에 대한 교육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점심을 먹는 거에 따라서도 아이들의 그 시간의 편차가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그 편차에 따른 또 지도 방법도 굉장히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점심을 먹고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놀이를 할 수 있도록 해주면 이제 남자친구들이 그렇게 빨리 <laughs> 밥을 먹고 놀아야 한다라는 그 일념 하나로 이제 그렇게 빨리 밥을 먹는 친구들이 있고요. 양치 지도는 요즘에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양치 지도는 안 하는 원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점심시간은 양치까지가 점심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가 하루 일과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아이가 오면 엄마 그냥 놀았어. 놀다 왔는데?
음,
재밌었어. 이 정도 이야기 하잖아요. 특히나 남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일과를 좀 알고 계시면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오늘은 무슨 놀이 하고 놀았어?
음.
또 전문 용어로 자유선택활동 시간에는 무슨 놀이 하고 왔어? 내일은 이것도 해보면 어떨까? 어떤 친구랑 함께 놀았어? 요런 것들 질문이 디테일하게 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루 일과 정도는 알고 계셔야지 또 유치원 또 학부모님이시니까 <laughs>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자유선택 활동
네, 그래서 아침에 일찍 등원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또 우리 유치원에 또 궁금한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꼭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